식물을 가꾼다는 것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생활에 좋은 활력소가 되기도 하는데요. 무료한 시간에 새로 돋아나는 새 순을 보거나 어제는 없었던 꽃망울이 맺혀 있는 걸 보고 있으면 때로는 경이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. 새로운 식물들을 데려와서 돌보는 과정에서 죽기도 하고 때로는 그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러는 과정을 겪어가면서 또 식물에 대해서, 꽃에 대해서 또 하나씩 더 많이 알아가게 되는 거죠. 지구상에 그 수많은 꽃들과 나무들이 있는데 그 꽃을 나무나 또 어떤 식물을 보면 꽃이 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했, 하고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꽃이 펴 있는 걸 또 볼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꽃이나 그 식물은 나무, 나무나 꽃이 피지 않았던 식물들도 언젠가는 꽃이 피게 되더라고요. 그런 그 또 신기한 그런 그 식물의 세계를 또 더 알아가게 되는 것 같고요. 이제 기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물주기가, 물 주는 그 기간이 이제 짧아졌는데요. 전체적으로 물, 어제 같은 경우는 온도가 삼십일 도까지 올라갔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하루 종일 집을 비우고 있다 저녁에 들어와서 봤는데 그 야생화 같은 경우는 벌써 시드는 경우도 있고 또 화분이 많다 보면은 또 사이사이에 그, 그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. 화분은, 화분 그 개수가 많다 보면 정말 세밀히 봐가지고 이제 줘야 되는데 또 중간에 작은 화분이나 그런 거 또 물이 닿지 않은 곳에 있는 화분들은 또 이제 마르기 쉬우니까요. 또 야생화 종류나 이렇게 허브 종류는 그 하루만, 하루는 아니지만 뭐 이, 삼 일만 조금 물을 그 물을 주는 기간을 놓쳤다 하면은 금세 이제 시들어 버리고 또 화분이 작을 경우에는 뿌리까지 말라버리기 때문에 특히 야생화나 허브 종류는 특히 물을 잘 챙겨줘야 되고요.
이제 그 물 주는 시기가 정말 물 주는, 물 주는 게 이제 바빠진 시기가 정말 돌아온 것 같아요. 이제 어제 삼십일 도면 계속해서 이제 또 기온이 오르겠죠. 삼십 도 계속 넘게 되면은 정말 그 매일, 매일, 매일 그 흙을 체크를 해서 또 물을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그 물을 필요로 하는, 많이 필요로 하는 이제 수국 종류, 또 제라늄 같은 경우도 이제, 어, 요즘 같이 이제 날씨가 이런 날씨에는 또 꽃망울이 맺어 있을 때 물을 또 잘 챙겨줘야 꽃이 그 마르지 않고 꽃망울이 마르지 않고 이제 잘 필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물을 줄 때는 물을 충분히 그 배수구에 물이 흘러내릴 정도로 그렇게 한 번 주고 한 번 또 한 번 더 주고 그렇게 해서 반복해서 두 번 정도 이렇게 주는 게 안전하더라고요. 어, 그냥 물을 줬다 생각했는데 속에 흙이, 안쪽에 흙이 또 젖어 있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또 위쪽에만 계속 젖어 있는 것처럼 보이, 보이지만 안에는 또 흙이 말라 있어서 뿌리가 또 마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물을 줄 때는 충분히 두세 번 반복해서 한 일 분 사이에 또 다른 화분을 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반복해서 물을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화분의 흙이 너무 푸석푸석해도 물을 주는 대로 다 빠져나가고 그 물이 머물지 못하고 그냥 지속적으로 주면서 빠져나가 버리는 그런 경우는 이제 물을 매일 주는 것 같은데도 계속 식물이 마르거나 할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모래를 좀 섞거나 마사토를 좀 섞거나 아니면 일반 흙을 좀 섞어 가지고 저는 좀 쓰거든요. 그렇게 하면 이제 무게감이 있고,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물이 빨리 그렇게 쉽게 빠져나가지 않으면서 이제 배수도 잘 되고 이제 그렇게 이제 관리를 또 하고 있고요. 또 하나는 무-, 흙이, 화분의 흙이 너무 딱딱해서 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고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경우는 이제 그 뭐 씻지 않은 마사토가 바닥에 있다든가 아니면 위쪽에 마사토를 너무 많이 올렸다든가 그럴 때도 물 관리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바닥에 너무 마사토를 많이 까는 것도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쪽에 마사토를 두껍게 올리는 것도 이제 물론 좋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으로 섞어서, 섞어서 그냥 쓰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또 흙 관리를 그렇게 또 해주면 좋고요.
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화분을 너무 많이 옮겨 다니면서 이제 관리를 하는 것도 식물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될 수 있으면 하나의 그, 그 있던 장소에서 크게 뭐, 뭐 이제 아예 옮기지 않을, 않을 수는 없지만 너무 자주 이동을 한다든지 하는 것도 식물들에게 좋지 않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화분을 옮겨도 잘 견디는 식물이 있는가 하면 자리 이동에 굉장히 민감한 또 식물들이 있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꽃이 제, 제대로 피지 않는다거나 잎줄기를 다 떨군다거나 아니면 성장을 멈추고 있다던가 그런, 그렇게 예민한 그런 식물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관리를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적절한 시기에 그 가지치기를 해주고 순을 따준다거나 또 시든 꽃은 그때그때 바로 정리를 해서 또 식물 그 환기가 원활하게 잘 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영양제, 영양제는 저는 이제 여름에는 영양제를 잘 쓰지 않는데 봄, 가을 그렇지만 이제 식물에 따라서 너무 또 여-, 흙에 영양이 없는 경우는 이제 또 영양제를 쓰기도 하죠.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고 이제 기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물 관리와 또 이제 그런 또 순을 따준다든지 잎을 정리해 준다든지 그런 거 이제 또 더 세심하게 관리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